이 두 개의 사진 중 어떤 음식이 고지혈증에 좋은 음식일까요? 아마 보자마자 맞추셨을 겁니다. 음, 그럼 이 두 음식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럼 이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오징어와 굴은 당연히 우리 몸에 좋은 음식이라고 알고 있기 때문에 선택하기가 쉽지 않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고지혈증 환자에게 오징어와 굴은 콜레스테롤이 많이 들어있어 피해야 할 음식이며 호두와 고등어는 중성지방을 낮추고 착한 콜레스테롤은 높여주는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고지혈증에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을 잘 구분하지 못하고 음식을 먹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제대로 된 기준 없이 음식을 먹을 경우 고지혈증은 동맥경화로 이어져 심근경색, 협심증, 뇌졸중, 당뇨 등 얼핏 듣기에도 어마어마한 질환까지 발전하게 됩니다. 질병관리청이 칠월에 발표한 국민건강통계 플러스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기준 우리나라 만 십구 세 이상 고콜레스테롤 혈증 유병률은 이십일 점 구 퍼센트인 구백오십일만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즉 성인 다섯 명 중 한 명은 고지혈증에 노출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고지혈증은 이름 그대로 우리 몸의 피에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이 필요 이상으로 많이 생기는 상태를 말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많은 사람들이 콜레스테롤은 무조건 안 좋은 것이라고 오해하고 있는데 콜레스테롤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동맥경화를 유발하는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리는 저밀도 콜레스테롤 엘디엘과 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제거하는 역할을 하는 착한 콜레스테롤, 즉 고밀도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피 속의 중성지방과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줄여주고 착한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늘려주면 고지혈증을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영양사가 아닌 우리 일반인이 간단하게 고지혈증에 좋은 음식을 구별하며 먹을 방법은 없을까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빠르고 효과적으로 고지혈증에 좋은 음식을 섭취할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만 잘 기억하셔도 충분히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도 고지혈증과 작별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첫째, 더 건강한 지방 선택하기. 우리 몸의 필수 영양소 중 하나인 지방은 포화지방과 불포화지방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포화지방은 동물성 지방으로 상온에서 고체로 유지되는 지방이며, 불포화지방은 식물성 기름에 포함되어 있는 지방산으로 상온에서 액체 상태를 유지하는 지방입니다. 그럼 포화지방과 불포화지방 중 더 건강한 지방은 무엇일까요? 주로 붉은 고기, 베이컨, 소시지 및 전지방 유제품에서 발견되는 포화지방보다 견과류, 등푸른 생선, 아보카도, 올리브유, 카놀라유 등에서 발견되는 불포화지방이 더 건강한 지방입니다.
고지혈증에 더 건강한 식단을 위해서 불포화 지방이 포함되어 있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둘째, 트랜스 지방 끊기. 트랜스 지방은 액체 상태의 불포화 지방을 고체 상태로 가공하기 위해 수소를 첨가하는 과정에서 생성되는데, 피 속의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상승시켜 고지혈증뿐만 아니라 고혈압을 비롯한 뇌질환, 심장질환, 혈관질환, 각종 암, 비만과 당뇨를 유발시킵니다. 이 트랜스 지방은 케이크, 쿠키, 크래커, 스낵, 튀긴 음식 등 가공식품에 주로 들어있으므로 트랜스 지방은 되도록이면 줄이거나 끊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오메가쓰리 많이 섭취하기. 오메가쓰리는 불포화 지방산으로 지방에 속하지만 간에서 중성지방을 낮추고 착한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은 높이고 염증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이 오메가쓰리를 많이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의 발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쓰리는 우리 몸에서 만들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섭취해 주어야 하는데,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음식으로는 연어, 고등어, 청어, 호두, 아마씨와 같은 일부 견과류 등이 있습니다. 넷째, 식이섬유 많이 섭취하기. 식이섬유는 주로 대장과 변비에 좋은 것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 사실 종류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지질 흡수를 억제하는 기능이 있어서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착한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의 비율을 높여 고지혈증 및 심혈관계 질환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풍부한 식이섬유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식품에는 보리, 현미, 율무, 검은콩, 녹두, 팥 등이 있습니다. 다섯째, 베리류 과일 섭취하기. 딸기를 비롯해 블루베리, 라즈베리 등 베리류는 항산화 성분이 있어서 혈액 속의 노폐물 제거를 도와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또 비타민 씨가 풍부해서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증진시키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해 지방을 희석시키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과일을 먹을 땐 베리류의 과일을 먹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과일을 먹을 때 믹서에 갈아서 먹을 경우 당이 빠르게 오르기 때문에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과일은 깨끗하게 씻어서 하루에 주먹 한 개 정도의 양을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어떤가요? 이제 고지혈증에 어떤 음식이 좋은지 알게 되었을 겁니다. 음식을 먹을 때 앞에 다섯 가지만 기억해 주신다면 내 몸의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는 확 낮추면서도 건강한 식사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침묵의 암살자라고도 불리우는 고지혈증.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내 몸을 지킵시다. 다음번에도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건강과 음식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